게이머 여러분 안녕하세요. 게이머비누입니다. 오늘은 게이머비누 크루의 SM님이 플레이할 예정인 트릭스터 폭발덫 스타팅 가이드로 찾아왔습니다. 폭발덫은 단일딜이 굉장히 높고 트릭스터 특유의 에너지 보호막과 회피, 주문 억제를 통해 준수한 탱킹력을 자랑하지만 좁은 스킬 범위와 덫이라는 특성이 겹쳐 꽤나 호불호가 갈리던 빌드예요. 하지만 지난 시즌 파편의 폭발덫이라는 변성gem의 등장으로 이러한 단점이 크게 보완되었습니다. 덫 특유의 delay는 여전하지만 엄청난 범위를 커버하면서 단일 딜 면에서는 여전히 훌륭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3.24 밸런스 패치를 통해 바뀐 부분이 있지만 스타터 빌드 단계에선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될 정도예요. 그럼 바로 알아보죠. 1장에서 찍어야 하는 패시브 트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힐록을 잡고 마을에 도착하면 네사에게 초록 홈이 있는 염소의 뿔을 구매해주세요. 염소의 뿔에는 화염 플랫 피해가 붙어있는데 이게 스킬의 기본 피해량을 올려주기 때문에 꼭 이 플랫이 붙은 마법봉을 구매하셔야 해요. 이후 타클레이에게 폭발덫을 보상으로 받고 초록색 2링크 이상의 장비를 찾아주세요. 이번 스타팅은 gem 소켓의 압박이 적게 구성되어 있지만 그만큼 초반 성능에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 특히 드랍되는 마법봉을 꼭 줍고 에센스를 통해 주문 시전 시 원소 피해 옵션이 있는지 확인해주세요. 로아알 깨뜨리기와 자비로운 임무 클리어 후에는 재빠른 조립 보조, 곰덫, 서리 전멸을 받아줍니다. 희귀 몬스터와 보스 몬스터를 상대할 때는 곰덫을 섞어서 사용해주시고 이 시기에는 서리 전멸도 DPS에 유의미한 차이를 주니 꼭 잊지 말고 사용해주세요. 브루투스를 잡은 뒤엔 감금된 덩치 보상으로 화염질주를 받아주고 서리전멸과 교체해주는데 서리전멸은 팔지 말고 일단 가지고 계세요. 그리고 이쯤부터는 땅에서 떨어지는 마법, 희귀 아이템을 상점에 많이 팔아둬야 해요. 마법 아이템은 미감정인 채로 판매하고 희귀 아이템은 감정해서 판매하면 진화의 오브와 변화의 오브가 충분히 모일 텐데 진화의 오브와 변화의 오브는 gem 구매 등 다양한 곳에 쓰이게 됩니다. 이대로 진행하다 진노의 암굴에 도착하면 마을에 돌아와 네사가 보상을 주는데 여기선 화염덫을 받아준 뒤 폭발덫과 교체해주시고 폭발덫은 X를 눌러 offhand에 장착해두세요. 그리고 이때부터 따로 언급이 없는 퀘스트 보상은 초록색 gem을 위주로 받아주세요. 액트 이후 변성gem을 직접 파밍한다면 초록색 gem이 굉장히 많이 쓰일 겁니다. 1장에서 가장 이상적인 gem 세팅은 이렇습니다. 진짜 간소하죠. 2장에서 찍어야 하는 패시브 트리입니다. 검은 침략자 퀘스트를 클리어한 이후에는 재해전령을 보상으로 받아주고 원격 기폭 장치를 구매해줍니다. 그리고 잠시 1장으로 돌아가 벌어지는 상처 보조를 구매한 뒤 연결해줍니다. 갈림길 쪽을 진행하다 보면 크레이틴을 만나게 되는데 이 퀘스트는 bandit quest라고 하는 특수 퀘스트예요. 3명의 bandit을 죽이고 살리고 하는 문제인데 3명을 전부 죽이는 게 보통이지만 이번엔 알리라를 돕는 쪽으로 선택해주세요. 알리라를 돕게 되면 초당 5의 마나 회복, 치명타 피해 배율 20%, 모든 저항 15%를 받을 수 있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초당 5의 마나 회복입니다. 스킬 특성상 마나를 굉장히 많이 소모하기 때문에 빌드업이 굉장히 수월해질 거예요.
그대로 2장의 퀘스트를 진행해서 예리하고 잔인한 퀘스트 보상으로 덧밑질의 피해 보조를 받아주세요. 이때도 계속해서 마법봉을 감정해 원소 피해가 높은 무기로 교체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쯤부터는 gem link나 무기뿐만 아니라 방어구의 저항과 생명력도 조금 신경 써주세요. 그리고 이 방어구나 패시브보다 정말 중요한 게 바로 플라스크입니다. 아직도 중형, 대형 이런 플라스크를 쓰고 있으면 문제가 심각해요. 땅에서 좋은 플라스크가 안 나왔다면 이이나에게 거대 플라스크를 꼭 구입해주세요. 2장에서 가장 이상적인 gem 세팅은 이렇습니다. 3장에서 찍어야 하는 패시브 트리입니다. 3장에선 전직을 할 수 있으니 전직 노드를 잘 확인하고 찍어주세요. 떠나보낸 연인 퀘스트 보상으론 인화성을 받아주시고 마을에서 은총을 구매해줍니다. 은총 오라는 바로 사용할 게 아니니 인벤토리에 넣어두시고 인화성은 보스를 상대할 때 곰덫과 같이 사용해주세요. 솔라리스 사원 2층의 디알라 부인을 만나면 여기선 비취 목걸이를 받아주세요. 추후 gem 레벨업을 위해 민첩 요구량을 충족시키기 위함이니 꼭 초록색 비취 목걸이를 받아주세요. 오른팔 잘라내기 퀘스트 보상으론 초록색 gem을 아무거나 받아주면 되는데 초록색 gem을 이용해 전직 미궁에서 변성gem 도박을 시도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황실정원에서 도서관으로 이동해 도서관 퀘스트를 진행하고 방패돌진과 공격속도 증가 보조를 구매해줍니다. 이후 방패를 몬스터에게 얻거나 마을의 NPC에게 구매한 뒤 화염질주와 방패돌진을 섞어서 사용하면 빠르게 진행이 가능해집니다. 초보분이라면 이 부분은 건너뛰어도 괜찮아요. 오히려 DPS 측면에서는 마법봉 쌍수를 사용하는 게 좀 더 낫습니다. 여기까지 진행하면서 느끼셨겠지만 스킬gem을 굉장히 적게 사용하고 주문 플랫이 잘 붙은 무기만 준비되어 있다면 DPS도 준수하게 진행될 거예요. 하지만 그만큼 레벨과 장비 수준이 받쳐줘야 안정감 있는 전직이 가능하니 가능하면 바로 전직하지 마시고 3장을 지나 4장에 진입 후 천천히 전직을 진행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개인적으로는 12시 방향의 영향력 노드와 3시 방향 마나 숙련을 통해 점유 효율을 확보한 뒤 은총과 원격 기폭 장치를 활성화한 상태로 진행해주세요. 그리고 전직 전 은신처의 작업대로 가서 모자란 저항과 생명력을 충분히 채우고 시도하세요. 전직을 완료했다면 1차 전직 노드는 한 발 앞서를 찍어줍니다. 다른 전직에 비해 임팩트는 크지 않지만 냉각과 동결의 면역이 되는 것만으로 굉장히 메리트가 있고 캐릭터의 동작 속도가 8% 늘어나는 것도 딜이나 생존면에서 꽤나 유의미한 변화를 가져다 줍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전직 미궁 작업대에서 변성gem을 만드는 선택지에 초록gem을 넣어 파편의 폭발덫이 나오기를 기도해 주시면 됩니다. 파편의 폭발덫이 나오지 않았더라도 가치가 있는 변성gem이 있을 수 있으니 버리지 말고 꼭 거래소에서 시세를 확인해 보세요. 3장에서 가장 이상적인 gem 세팅은 이렇습니다.
4장부터 5장까지 찍어야 하는 패시브 트리입니다. 이후 4장부터 5장까지는 변경하는 스킬은 거의 없고 4링크 장비가 확보됨에 따라 추가적인 gem링크만 신경 써주시면 됩니다. 5장에서는 퀘스트 보상으로 플라스크와 반지를 받을 수 있는데 플라스크는 비취 플라스크를 받아주고 반지는 부족한 저항을 꼭 확인해보고 선택하세요. 6장으로 넘어가게 되면 모든 저항이 30씩 떨어지기 때문에 5장에선 키타바를 잡기 전에 모든 원소 저항을 80에서 90 정도는 만들어둬야 합니다. 6장부터 10장까지 찍어야 하는 패시브 트리입니다. 지금부턴 부족한 탱킹과 util 부분에 노드가 투자되는 시기입니다. 데미지는 gem 레벨이 올라가며 자연스럽게 충분해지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6장에 진입한 뒤 사라진 은총 퀘스트를 클리어하면 릴리로스에게 대부분의 gem을 구매할 수 있는데 이때 영감 보조를 구매한 뒤 화염덫에 링크해줍니다. 덫 스킬의 마나 소모가 꽤나 큰 편이라 원소 피해 추가 보조 대신 영감 보조를 장착해주면 훨씬 편하게 진행이 가능할 거예요. 추가로 명상을 구매해 장착하고 레벨 5까지만 올려서 사용해줍니다. 명상은 마나를 고정값으로 점유하기 때문에 레벨이 너무 높아지면 스킬 운용이 불가능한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이후 7장을 완료하면 2차 전직을 할 수 있어요. 2차 전직 노드는 대학자를 찍어주시고 1차 전직과 동일하게 변성gem 도박을 한 번 더 진행해주세요. 운 좋게 파편의 폭발덫을 얻더라도 바로 사용하기엔 다소 애매한 부분이 있으니 당분간은 offhand에서 레벨업만 시켜주시면 됩니다. 이후 10장 키타바를 처치하기 전 3차 전직을 마치고 탈출의 명수를 찍어주세요. 이를 이용하기 위해 회피 베이스의 갑옷을 착용할 예정인데 지금 당장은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액트를 완료하는 시점에 가장 이상적인 gem 세팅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진행하면 무난하게 키타바까지 진행이 가능할 거예요. 하지만 이후 매핑에 너무 급하게 들어가면 딜탱 모두 애매한 힘든 상황이 올 수 있으니 액트 과정에서 충분한 레벨업과 파밍을 한다는 생각으로 진행해 주시고 이후 빌드업은 다음에 올라올 폭발덫 스타터 빌드 가이드를 참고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